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귀를 먼저 열어주는 신학교가 있어야 돼. 아멘 소리 좀 안 하노? <laughs> 그게 지금 <laughs> 신학교 허가는 없지만 그거 열어주는 신학교야. 예. 자, 이렇게 해서 그래, 입술을 열으면은 내 입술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벙어리라. 이게 예수님은 벙어리도 고치시고, 절름발이도 고치고 소경도 고치고 문둥병도 고치는 분이 예수님이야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입술을 만진지라. 입술을 또 예레미야가 어떻게 됐어요? 숯불에 입술을 구웠다. <laughs> 그래. 예? 마찬가지 입술을 구웠다는 것은 간단하게 표현해서 그렇지만은 이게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막 역사를 하면은 그래 되는 거야. 구약시대 때나 그럴 때는 이 성령의 역사를 강하게 하는데 요즘은 하도 인간들이 뺀질뺀질해져가 이성이 발달되고 지성이 발달되고 그래 성령이 빨리 역사를 안 하는 거예요. 에? 단순 인간이 좀 순수해지면 좋은데 인간이 가면 갈수록 말세가 돼가지고 그게 종말적인 현상으로 인간이 요 생각이 막 그렇게 자기 생각과 지식으로 가득 차고 있어. 가정한 것이 가득 찼다는 얘기야. 이렇게 해서 이것이 하루아침에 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건 아니다. 그러나 하루아침에도 될 수가 있어. 어? 하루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받으면 이렇게 좋다, 이렇게 좋다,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뭐 설명은 못하지만, 어? 여기가 좋사오니 어디에 갈 필요가 있나? 그렇게 나오는 거야. 그렇게 환상의 세계도 보고 다 이렇게 맛을 보면 가지 마라 해도, 교회 나오지 마라 해도, 아이고 내가 안 나가야지 왜 못 나가 이래 될 낀데. 에? 억지로 나오라 하니 뭐가 있어서 나오라 하는가 싶어가 뭐가 딱 내가 아이고 나는 안 간다, 나오지 마 그래. 사람이요 나오지 마라 하면 더 먹어간대. 내가 어떤 사람한테 물 척 그러면 야, 그 한 병에 말이지 사이다 병 하면 40만 원 하더라고. 어이, 그 무슨 이렇게 비싸냐 그래. 싫으면 사지 마. 야, 그 뭐가 있는가 싶더라니까. 책도, 내 책도 비싸다 깎아달라 그래. 그럼 사지 마. 그렇게 사람, 세상 사람은 책 팔아 물러 갈 낀데, 아유 비싸 깎으라 하면 사지 마. 봐봐야 소용없다. <laughs> 더 사고 싶어 하더라니까. 사람의 심리가 한 게 그 희한해. 가라고 말이지. 멍석 피노만 안 가. 어? 멍석 다 걷어놓고 죽든지 살든지 네 마음대로 해. 고집대로 해. 죽어. 죽어. 가서 죽어. 그러면은 뭐가 있는가 싶어서 이렇게 다시 봐요. 그게 인간의 속에 남아있는 속성이라. 그 절대로 예수 믿을 거 가서 할 필요 없어. 가서 죽으려면 죽어. 믿든지 말든지 네 맘대로 해. 지랄 발광을 하든지 귀신의 밥이 되든지 네 맘대로 해. 예수 아미나 믿는 줄 알아? 어? 특별한 사람만 믿는 거야 하고 이렇게 잡아요. <laughs> 그래야 무엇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또 관심을 가지지. 전도는 그렇게 해야지. 믿음만 불신 안 돼. 지옥 한 끼네. 아, 그렇게 한 끼네. 더 난리를 치고 더 미워지지. 그렇게 된다고. 자, 섰는 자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 주여 이 이상을 인하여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는 자이다. 하나님이 이상의 세계가 오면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두려움도 오지만은 이것이 넘어지는 거야. 엎드려지는 거야. 그냥 육성이 그 자기 힘을 지탱하던 육성이 죽으니까 그 힘이 빠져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엎드려지는 거야. 말하자면 입신세계에 들어가는 거야. 다니엘이. 그래 다 입신세계에 들어갔다는 얘기야. 이상 중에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서 보면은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없는 시대라 그렇게 말해요. 그 다니엘서 3장에 한번 보라고요. 다니엘서 아니고 저 사무엘서 3장. 성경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히려 보면은 그게 보여. 영적 원리로 안 보이면 안 보여. 예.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여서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주와 더불어 말씀을 할 수 있으리까. 예. 육성이 깨져야 된다는 얘기야. 인간의 생각이 남아있으면 안 돼. 그냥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있어야 돼. 그 말이 그 말이야. 또 사람의 모양 같은 하나가 나를 만지고로 나를 강건케 하여 가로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아 두려워 말라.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. 그와 같이 내게 말하여 내가 곧 힘이 나서 가로되 내 주께서 나로 힘이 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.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줘야 되고 의지력을 길러야 되는 거야. 그래야 힘이 나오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이 나와. 그 의지력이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돼. 이 의지력이 없는 사람 이 세상에도 성공 못해.
지 감정대로 하고 기분대로 하는 사람은 망하게 돼 있어. 내가 하나님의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<coughs> 성공할 수 있는가 하는 방법을 깨달아야 내 의지력을 발동을 할 수 있지. 안 그러면은 세상에 헛된 것을 가지고 자꾸 이러면 성공한다 저러면 그 세상 말이야. 세상의 말은 전부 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그 함정과 덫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말이야. 왜 기독교가 유일한 구원이라 하는 것은 나를 발견하고 내 허물과 내 이 마귀의 세계를 볼 수 있고 마귀를 멸할 수 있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지, 그냥 교훈인 것하고 이런 것들은 공자와 맹자도요 교훈은 잘 가르치고 있어요. 뭐 기독교보다도 오히려 더 잘 가르쳐요. 그런 거 다 가르쳐봐야 소용없어. 왜? 이 마귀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예수님밖에 없어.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야. 그래 다른 종교하고 다른 이유가 그거 있어. 그가 이를 어찌하여 내게 나오는 것을 내가 아느냐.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군과 세우려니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군이 또 이럴 것이라. 아, 가브리엘 군사가 나가고 나면 헬라군이 나오네. 헬라군은 뭐를 말하냐? 이 지식을 말해. 지식의 군사들이 그냥 또 나와서 또 방해를 하는 거야. 성경 요만큼만 해. 자꾸 이제 끝까지 하려고 하면 뭐 또 끝이 없어. 밤새도록 해도. <laughs> 그런데 지금 벌써 1시간이 지났으니까 그만큼만 합시다. 그 오직.